마음과 생각이 자라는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고요한 숨결. 자신의 재능이나 꿈이 나이와 함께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중년 이후 삶에 충실한 시간이 더 필요해지는 고독을 반기는 시간이 소중하다. 하루라도 쉽게 보낼 수 없는 짧지만 긴 시간 속에 충실한 삶을 보내는 나의 날이 언제나 중요하다. 아이들의 순수한 생각처럼 최대한 가볍게 비우며 주변을 물리칠 용기를 내어보라. 그리고 눈을 감아보라. 가득한 주변의 무엇에서 벗어나 마치 자연의 품에 안긴 것 같아 고요하며 아름다운 중년의 향기를 꿈꾸는 내적 중심을 잊지 말라. 오늘도 지성이 깊고 넓은 숨결의 대지에 서면 세상에서 가장 포근한 계절의 바람이 불어와 반길 테니까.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십 분 인문학 수업. 연약한 사람은 복수하지만 똑똑한 사람은 무시한다. 연약한 사람은 복수하고 강한 사람은 용서하며 똑똑한 사람은 무시한다. 아인슈타인이 남긴 말이다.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시간은 매우 제한적이다. 결국 소중한 시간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쓰는 것이 인생을 값지게 보내는 방법이다. 복수는 강한 자의 무기가 아니라 그걸 스치지 못할 정도로 나약한 영혼을 가진 자의 몸부림이다. 용서하는 것조차 시간 낭비다. 용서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마음에 남아있다는 사실을 강하게 증명하기 때문이다. 자신의 시간을 스스로 제어하고 모두 자신의 마음대로 사용하는 똑똑한 사람들은 가볍게 스친다. 모든 부정적인 것에서 벗어나라. 그것들을 철저히 무시하고 바람처럼 스쳐서 그대가 원하는 곳으로 가라. 김종원, 김종원 작가, 인문학, 자기계발, 좋은 글, 좋은 글귀, 시간관리, 마음, 내면, 지혜.
카카오 스토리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 공부. 최선을 다해 성실하게 사는 가치. 해외에서 사색 여행을 하는 중인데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고가의 개인적 기준 옷을 몇 벌 사고 중간에 마트에서 식료품을 구매했다. 조금 지쳤는지 옷을 깜빡 두고 나왔는데 언어를 전혀 모름에도 불구하고 뒤에서 자꾸만 저기요 라는 음성이 들려서 바라보니 마트 점원이 나를 찾아서 이 더위에 무려 오 분이나 뛰어온 것이었다. 그녀는 내게 입고 나간 옷을 내밀었고, 아, 뭐라고 말해야 이 행복과 기쁨을 고스란히 표현할 수 있을까? 그 짧은 순간 그녀를 바라보며 사색에 잠겼다. 감사하는 마음을 꼭 전하고 싶은데 이거 여성분이라 포옹을 할 수도 없어서 내가 아는 최선의 영어를 선물했다. Very special, thank you. 뜨거운 인사를 나누고 나는 의식적으로 뒤를 돌아봤다. 여기까지 뛰어온 그녀라면 다시 돌아갈 때도 뛰어서 마트에 복귀할 것 같아서다. 아, 역시 그녀는 최선을 다해서 뛰어갔고 나는 그녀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바라보았다. 한 인간이 가진 좋은 마음이 저 풍경에 고스란히 녹아 있었으니까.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스스로 정한 원칙을 지키기 위해 온 힘을 다해서 뛰어가는 사람. 바라만 봐도 행복했다. 세상에 근사한 사람이 참 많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김종원 작가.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강연 공지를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정기적으로 강연 공지를 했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들어서는 공지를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제가 공지를 하기도 전에 이미 지역 내에서 마감이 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더 많은 분들을 뵙기 위해서 구월에는 스무 개 정도의 공개 강연을 계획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강연이 이루어질 예정이니 좀 더 시원해질 구월에 우리 만나요. 구월 공개 강연 공지는 곧 올리겠습니다. 모두에게 늘 행복한 소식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아이가 너무 울어서 저도 어쩔 수가 없었어요. 대학 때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온갖 종류의 도둑을 목격했습니다. 대부분 형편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습관적으로 물건에 손을 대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날은 많이 달랐어요. 아름다웠지만 너무 슬퍼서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순간 중 하나죠. 하루는 삶에 지친 표정의 할머니가 어린 손자를 등에 업고 편의점에 들어왔습니다. 당시 워낙 많은 손님을 봐서 눈빛을 보면 그 손님의 의도를 알 수 있었는데 참 많이 불길했습니다. 불안한 눈빛과 서성이는 모습이 할머니가 곧 무엇을 할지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이죠. 슬픈 예감은 왜 늘 적중하는 걸까요? 그녀는 우유 코너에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어린이 전용으로 나온 작은 우유팩 하나를 손에 쥐고 빠르게 밖으로 나가려고 했어요. 아, 그 짧고도 막막한 순간 저는 참 많이 고민했어요. 씨씨티비가 매장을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른 척 그냥 넘어갈 수도 없었으니까요. 모두가 행복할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 저는 지갑에서 빠르게 만 원을 꺼내서 할머니에게 달려갔죠. 당연히 그녀는 깜짝 놀라며 잘못했다라는 말을 하기 직전의 모습이었습니다. 등에 업힌 아이는 그 상황에 놀라 울음을 터뜨렸고 모든 게 참 힘든 순간이었어요. 모든 감정과 눈빛이 배고픈 아이가 너무 울어서 어쩔 수가 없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었죠. 아, 정말 모든 것이 최악인 상황이었지만 그때 저는 할머니에게 차분하게 이렇게 말하며 아이 모르게 할머니 손에 만 원을 쥐어드렸습니다. 할머니 계산하시는 걸 깜빡 잊으셨나 봐요. 그리곤 눈빛으로 이런 마음을 전했죠. 제가 드린 만 원으로 계산하시고 남은 돈으로 할머니도 드시고 싶은 거 사서 드세요. 그리고 현실은 비록 힘들지만 등에 사랑스러운 아이가 업혀 있는 한 희망도 결코 사라지지 않으니 꼭 아이를 위해서라도 기운 내시고요.
저는 제 마음이 전해졌다고 생각했습니다. 할머니의 눈빛이 순간 눈물로 맑게 빛나는 게 보였으니까요. 내가 아닌 배고픈 어린아이를 위해 무언가를 훔친다는 것. 그것도 할머니가 손자를 위해서. 그 아픈 마음을 생각하니 계산을 하는 내내 제 마음도 너무나 아팠습니다. 할머니 역시 우는 아이를 안고 멈추지 않는 눈물을 닦아내고 계셨죠. 그래요. 그 시절 저도 참 가난했습니다. 대학에 다니면서 동시에 아르바이트를 해야만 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날의 행동을 후회하진 않아요. 그날의 일당을 모두 할머니에게 드렸지만 돈으로는 살 수 없는 희망을 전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맞아요. 나쁜 행동을 하면 벌을 받아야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누군가에게 자기 삶을 다시 선택할 기회를 줄 수 있어요. 질책하고 비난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힘든 마음을 감내하고 기회를 주는 건 사랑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아름다운 선택입니다. 지금 당신 앞에 서 있는 아이를 바라보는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마음처럼 말이죠. 세상에 힘들기만 한 인생은 없습니다. 사랑은 그걸 잡는 자의 것이죠. 언제나 사랑이 우리를 아름답게 만듭니다. 사랑만 하기에도 인생은 짧습니다. 육십육 일 인문학 대화법, 우리 아이 첫 인문학 사전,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자녀교육, 부모교육, 책 육아, 홈스쿨링, 대화법, 질문, 초등교육, 부모의 말, 육십육 일 인문학 대화법, 우리 아이 첫 인문학 사전. 제 요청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지금까지 전국 도서관 강연을 삼백 번 정도 했는데 세 번 정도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담당자에게 케이티엑스 열차역에서 저를 좀 픽업해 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미안한 요청을 해본 적이 있다. 그러나 요청이 받아들여진 적은 한 번도 없었다. 공교롭게도 세 번 모두 이유는 같다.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대이 중삼 자녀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다. 아이의 일상에 물음표와 느낌표를 가득 채워주자. 오늘의 햇살은 분명 어제의 햇살과 다르다.
하루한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다. 아이의 일상에 물음표와 느낌표를 가득 채워주자. 오늘의 햇살은 분명 어제의 햇살과 다르다.